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리알고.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이여 어찌할꼬? 악한 제사장들아, 어찌하여 내 마음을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놓고 너희의 마음을 내가 찢기를 바라느냐? 너희 스스로 찢지 아니하고 겉옷만 찢어놓느냐? 이 땅에 아벨과 같은 자가 어디 있느냐? 다윗과 같은 자가 어디 있느냐? 엘리야와 같은 자가 어디 있느냐? 마음에 우상을 놓고 숭배하는 자들아, 너희 입술은 찬양하나 그 입은 더러운 입이라. 혀가 마음대로 움직이는 자, 그 혀를 녹일지니 그 혀가 움직일 때 마음에서는 독사가 또아리 틀고 있다가 머리를 치켜들고 춤추는도다. 내가 어찌 기뻐하리요? 내가 어찌 즐거워하리요? 내가 너희를 어떻게 가르치더냐? 너희 안에 바리새인을 뽑아내지 못하겠느냐? 너희 안에 사두개인을 쫓아내지 못하겠느냐? 너희 안에 가룟 유다를 내보내지 못하겠느냐? 먹고 자자, 먹고 자자 노래하는 자들아, 죽음의 길로 함께 가자, 함께 가자. 옆에 형제에게 부추기는 악한 자들아, 너희의 악한 행실을 다시 돌이키지 못하리라. 울지도 못하고 웃지도 못하는 자들아, 너희들 앞에 온갖 짐승들이 진치고 있음을 알라.
주의 택한 자들아, 울지어다, 울지어다, 한없이 울지어다. 내가 너희 울음소리 외에는 듣지 않으리니 이 땅의 울음소리는 초상집에서 통곡하는 울부짖음 같도다. 저희를 붙잡은 사슬은 끊어지지 않고 영원히 결박되어 거듭나지 못하고 변화되지 못하리라. 저희는 나와 함께 된 자가 아니라. 주여, 내가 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함은 아직 이 세상의 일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임을 아시는 주여. 내가 어찌하오리까? 내가 어찌해야 하오리까? 내가 어찌 저들과 적이 되어 싸워야 합니까? 저들이 왜 내게 대적하여 내가 전쟁을 해야 합니까? 내가 저들과 싸우며 불방망이를 던질 때 내 마음은 터질 것 같이 아프니 내가 어찌합니까? 내가 저들을 보고 분노하나 아직도 저들을 사랑합니다. 저들은 불쌍한 인간이 아닙니까? 나를 위로하소서. 내 마음은 너무나 타오르는 불과 같으나 저들을 긍휼히 여기니 나를 도우소서. 저들과의 싸움은 어떤 싸움보다 강한 싸움이라. 저들의 속의 악을 꺾어주소서. 저들의 영혼은 아직 신음하나이다. 내게 힘을 더하셔서 오직 의와 정의와 공평함으로 이 땅을 심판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